여행을 떠나요 신나는 마음으로. 에헤이. 아, 이 피디님 이제 드디어 일을 하시네요. 나도 어디 보내주게? 어디 여행 보내줄 거예요?
아, 이번 여행 기대하셔도 좋아요. 이번 여행 주제는 어촌 여행입니다.
어촌 여행이요? 이야, 딱 봐도 물고기에 바다에, 야, 나 또 먹방 시켜주려고, 에이그! 또 나 이렇게 또 힐링 시켜주려고, 에이그!
제가 들은 고급 정보인데 전국에 있는 어촌 체험 휴양마을에 놀면서 배우는 다양한 체험이 가득하다고 소문이 자자하더라고요.
체험이요? 배는 안 타죠? 아, 나 배멀미 심해. 그리고, 아, 나 물고기 못 잡아, 겁 많아가지고.
걱정 마세요, 여울씨. 한 번 가면 매번 가고 싶다고 할걸요?
언제 가요? 나 마음의 준비는 좀 해야 되니까.
지금 바로 출발할 겁니다.
네?
지금 바로 출발.
지금?
네?
바로?
네.
내가 아는 지금이란 단어가 맞나요?
네, Right now.
나 그냥 편하게 입고 오라면서 밥 먹는다며요.
나머지 준비는 저희가 다 했기 때문에 가서 이제 건강한 몸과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의지만 있다면은
아니, 내 몸이 안 건강하다니까요.
하시면 이제 가시면 건강해지실 거예요. 자, 이제 준비 다 된 것 같으니까 일어나실까요?
아니, 잠깐. 아니,
가자!
네, 바로 따라오세요.
잠깐. 아니, 잠깐.
자, 가시죠.
헐. 여러분 안녕하세요. MC 여울입니다. 기분 좋은 바람, 드넓게 펼쳐진 바다, 그리고 재미있는 체험이 있는 오늘의 말은요, 바로 이작 어촌체험 휴양마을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체험이 저를 기다리고 있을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자, 그럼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할까요? 가시죠.
여울씨, 좀 배멀미 심하다고 말씀하지 않으셨나요? 너무 신나게 놀고 계신 것 같은데.
이 배가 크다 보니까 이게 <laughs> 이 생각보다 이 배멀미가 이게 괜찮네요. 예. <laughs>
오늘 저희가 이제 대이작도를 가게 되었는데 혹시 미리 좀 조사해 오신 게 있을까요?
네. 청정지역으로 유명한 갯벌에서 바지락 체험도 하고, 제가 또 왕년에 또 갯벌왕 아니었겠습니까? <laughs> 지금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면서 힐링을 또 느껴보고, 그리고 또 뭐니 뭐니 해도 대이작도 하면 신비의 섬 풀등 아니겠습니까?
방금 말씀하신 것 중에 갯벌 체험과 신비의 거대섬 풀등 같은 경우에는 물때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물에도 때가 있어요? 자, 이제 제가 대이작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촌계장 강차병이라고 합니다.
아이고, 계장님.
반갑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이 이작도의 이 엄청난 소문을 듣고 왔는데요.
네, 이작 어촌체험 휴양마을에는 바지락 체험이 있고 선상낚시 풀등이라는 곳이 있어요.
아, 그렇죠. 풀등.
모래가 올라와 있는 곳을 풀등이라고 하는데 바다 한가운데 모래가 올라와요.
네네.
여기 사람들은 옛날에 그거를 풀치라고 했거든요. 갈치 새끼를 풀치라고 하거든요. 물이 빠져서 드러나면은 갈치 새끼 모양처럼 이렇게 생겼다고 해서 그거 보고 풀치라고 했어요.
네. 아.
그리고 여기 대이작도에 오시면은 구름다리도 있고 오형제바위도 있고 한반도에서 최고 오래된 암석지대도 있어요.
아. 네네. 네. 이야, 이렇게 이야기 듣는 것만으로 이렇게 풍성한 우리 마을인데요.
오셨으니까 바지락 체험부터 가시죠.
네. 아, 그럴까요? 제가 또 왕년에 바지락 왕이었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시죠.
네.
가시죠. 자, 제가 바지락 체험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야, 이 육지가 아닌 섬에서 이 바지락 체험을 할 수 있다고 하니까 벌써부터 몸이 근질근질한데요. 갯벌아, 내가 왔다. 내가 바로 갯벌왕 여울이다. 예, 안녕하세요. 예, 누구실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작 어촌체험휴양마을 사무장 김현정입니다.
아, 사무장님이셨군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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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이 바지락 체험을 시작을 해 볼 텐데요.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냥 아무 곳에나 막 들어가가지고 제가 체험을 시작하면 되나요?
안 돼요. 어민들께서도 여기서 생산활동을 하시는 곳이기 때문에 체험장이라고 해서 아무 곳에나 들어가셔서 캐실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제가 좀 걱정이 되는 게 제가 모두 싹쓸이 할 것 같은데 이거 괜찮으시겠어요?
얼마큼 캐실 수 있는지 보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바로 체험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안전수칙은 확인하셨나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사무장님과 제가 한 바구니를 모두 채웠습니다.
좀 어떠셨나요?
이게 정말 육지간이 이렇게 섬에서 이렇게 체험을 한다는 것도 신기한데 다양한 어종이 있어요.
하시기 전에 바지락 왕이라고, 갯벌 왕이라고 하셨던 것 같은데 어째 조금 바구니에 이게 조금 낮은데요.
<coughs> 아이고, 아우 배고프다, 아이고 배고프다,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고프다, 아이고 배고프다.
그래도 열심히 캐셨으니까 이제 배를 채우러 맛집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네. 여러분 아까 보셨죠? 제가 바지락을 또 씨를 말리지 않았습니까? 자, 오늘 그걸로 제가 바지락 칼국수 한번 먹어볼 텐데요. 제가 잡은 바지락으로 이렇게 신선하게 칼국수 후루룩 얌얌 맛있게 먹을 겁니다.
바지락 체험 잘했어요?
예, 바지락 왕 아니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또 많이 잡았죠.
캐는 것만 열심히 배우고, 어? 캐지도 못하고 그냥 대작도 소문이 그냥 자적이 났더만.
아유, 생태계를 보호하기 위해서 제가 또 이 적당히 하다 보니까 이게
체험하신 걸로다가 바지락 칼국수를 드시려고?
아, 오늘 제가 대접할게요.
아이고, 모르시는구만. 바로 드실 수가 없어요. 이물질을 토해내는 해감이라는 단계를 거쳐야 되거든요. 자, 가실 때 드릴 테니까 칼국수 맛있게 드셔보세요.
자, 이제 재밌는 체험도 했고 맛있는 것도 먹었고, 그런데 궁금한 게 너무 많이 생겨서 대이작도 어촌체험 휴양마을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이름하여 계장님 찬스! 빠밤! 어떤 재미있는 전설과 장소 이런 게 있을까요?
부아산이라는 데가 있거든요. 다른 이름으로 부른 적이 있어요. 애기어분재라고 하거든요. 아버지가 배를 타고 고기 잡으러 나갔는데 그때 신랑을 만나서 못 들어오니까 아내가 어린 아이를 업고서 그 애기어분재를 간 거예요. 신랑을 기다리다가 거기서 형상이 됐다 그래갖고 멀리서 보면은 형상이 애기를 업고 있는 형상이 보인다고 해서 그런 전설이 있어요. 두 번째 또 슬픈 전설은 오형제 바위라는 데가 있어요. 사람의 형상으로다가 5개가 있는데 아버지 언제 들어오시나 해가지고 기다리고 있다가 돌 형상으로 다 굳어졌다. 대이작도에 오시면은 한반도, 우리나라에서 최고 오래된 암석, 이게 몇 년이 다 됐을까요?
한 3천만 년?
아, 너무 아쉽네요. 25억 1천만 년 됐다는 암석지대가 있어요.
잠깐만요.
몇 억이요?
25억 1천만 년 전.
그럼 말 그대로 진짜 한반도에서 가장 오래된 바위네요. 네, 그리고 이제 또 우리 이작도 마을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또 있죠.
거기가 바로 풀등입니다.
그렇죠.
풀등에 대해서 또 대이작도에 대해서 많이 공부를 하고 가야 되거든요. 공부할 수 있는 곳이 대이작도 생태관 배워보시고 그리고 가시는 게 훨씬 좋겠습니다.
우와, 이곳이 바로 풀등이구나. 제가 콜럼버스라도 된 기분이 드네요. 신비의 모래섬 풀등아, 여울이가 왔다.
여울씨, 풀등을 보니까 기분이 어떠신가요?
아, 이 넓은 모래섬에 이렇게 저희밖에 없으니 마치 미지의 세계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이렇게 웅장한 곳이 3시간에서 5시간 동안 모습을 드러냈다가 사라진다니 믿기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또 보고 싶고 또 오고 싶은 장소로 기억에 남지 않을까요? 또한 풀등을 포함한 대이작도 주변 해역은 넙치, 가자미 등 해양생물과 다양한 저서생물의 주요 서식지로서 해양보호구역으로 선정되어 관리하고 있습니다.
최근 환경 문제로 많은 해양생물의 보금자리가 사라지고 있다는 소식에 마음이 아팠는데 정말 좋은 소식이네요. 저도 환경을 더욱더 사랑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작 어촌체험 휴양마을에서 다양한 체험을 해보았습니다.
오늘 여울씨 체험해보니까 어땠어요?
네, 오늘 정말 재미있는 바지락 체험도 하고 맛있는 칼국수도 먹고 재미있는 볼거리 힐링까지, 이야 정말 많이 봤는데 전 더 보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또 와서 캠핑도 하고 선상낚시도 하고 다 할 거예요. 자, 계장님, 오늘 저랑 함께 하셨는데 어떠셨나요?
저도 오래간만에 여울씨랑 같이 체험을 해봤는데요. 이 좋은 곳 모르는 친구가 많거든요.
그렇죠.
지금 코로나 때문에 여러 친구들이 못 오고 있는데 이 코로나가 종식되면은 많은 친구들이 올 수 있게 여울씨께서 홍보 좀 잘 부탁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제가 많은 친구들이 올 수 있도록 열심히 홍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이작 어촌체험 휴양마을로 많이 많이 놀러 오세요.